어, 이제 정말 성인도 되셨잖아요. 네. 성인 되셨으니까 하고 싶은 게 정말 많을 것 같아요.
지금 성인이 된 지 한 삼 주 정도? 이 주 정도?
이십이 일 되셨다고 팬들이.
네. 네, <laughs> 맞아요.
<laughs>
이렇게 지났는데 짧은 시간 안에 세-, 생각보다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해봤던 것 같아요. 왜냐면 로또도 한번 사서 한번 그 체크해보고 영화도 극장에서 보고 막 그렇게 했는데 딱 지금 마지막에 남은 거는 운전면허. 네.
오늘 제노 씨의 티엠아이를 좀 공개해 주신다면.
한국 온 지 지금 몇 시죠?
어, 그 지금이 세 시 반이 조금 넘어가고 있어요.
아, 한국 온 지 다섯 시간, 여덟 시간밖에 안 됐습니다.
네. 네, 여덟 시간밖에.
<laughs>
맞아. 칠레 공연을 하고 네. 오셨죠? 근데 그 칠레 팬들 반응은 어땠어요? 음.
어, 한 여러 나라에 많이 다 가봤지만 여러 팬분들 항상 만나는 거에 대해서 되게 좋게 생각하고, 그리고 또 제가 일 안 했더라면 그런 많은 나라를 못 가보고 또 많은 사람들을 못 만났을 것 같은데, 이렇게 정말 이 일을 하면서 느끼는 것도 많고, 그리고 팬분들이 저희에게 에너지를 받는다고 하지만 오히려 저희는 팬분들에게 에너지를 받아서 공연을 이렇게 열심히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항상 어느 나라에 있는 팬분들이든 항상 감사하고 있습니다.
네. 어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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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찬 씨가 다리를 다 좀 다치셨잖아요. 어떠세요, 해찬 씨 상태는? 음.
어, 해찬이 많이 회복했고요.
어.
네, 기부스도 풀었고, 네, 걸어 다닐 수 있고, 네, 지금 괜찮습니다.
음. 네, 다행이네요. 네, 네, 다행이네요. 네. 올해 엔시티 계획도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요. 엔시티 계획도 좀 공개해 주시겠어요?
어, 아직 확실한 계획은 많이 말씀드리지 못하지만 그래도 엔시티는 언제나 새로운 조합, 새로운 모습으로 항상 찾아뵐 테니까요.
네. 네.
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
네.
언제든지 찾아가겠습니다.
네.